어느 날 개구리들이 높은 돌탑 오르기 시합을 했습니다. 모두 말했죠. 저건 절대 불가능해. 불가능하다는 말을 들은 개구리들은 하나 둘 돌탑 오르기를 포기했습니다. 그런데 단 하나 끝내 정상에 오른 개구리가 있었습니다. 모두 놀라며 물었죠. 도대체 넌 어떻게 저길 올라간 거야? 그 비밀은 그 개구리는 못해, 불가능해라는 말을 아예 듣지 못했던 것입니다. 부정적인 말 대신 희망과 긍정을 붙든다면 불가능도 가능이 됩니다. 오늘도 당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. 당신을 응원합니다. 오래된 서재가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